네, 알피엠 팔십팔 페이지의 오백칠십육 번 문제입니다. 유리함수가 어떤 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말했는데, 유리함수에서 대칭이면 자, 첫 번째, 특정한 점에 대해서 대칭을 이룬다 라는 표현이 나오면 이 점은요, 반드시 누가 될 수밖에 없느냐? 아니, 이 점은 반드시 어떤 점이 될 수밖에 없느냐? 얘는 점근선의 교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은 유리함수의 센터예요. 중앙. 원의 중심처럼 유리함수의 중심에는 점근선의 교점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위의 곡선과 아래 곡선이 서로 점대칭을 이룹니다. 따라서 특정한 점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하면 항상 그 점은 바로 점근선의 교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어떤 특정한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럴 수 있죠. 자, 이렇게 특성한, 특정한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이 직선은 뭐, 무엇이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입니다. 자, 이거 외우지 않아도요, 우리가 그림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만약에 점근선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진다고 한다면, 자, 그림에서도 지금 보이다시피 요 가운데 있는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을 이루고 있죠. 그죠? 그리고 내가 이 빨간 점을 지나가도록, 자, 기울기가 사십오 도, 그러니까 기울기가 어, 요건가요? 기울기가 일인 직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을 요렇게 그려본다면 요 빨간 직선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을 이루죠. 그리고 자, 반대로 요렇게 기울기가 또 마이너스 일인 직선, 요 친구를 그려보면 역시 초록 직선을 기준으로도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서로 대칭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유리함수의 대칭은요, 이렇게 두 가지를 기본 개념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따라서 오백칠십육 번은요, 이 P, Q가 다른 점일 수가 없어요. 얘는 무조건 점근선의 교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점근선의 교점 찾는 거 쉽죠? 자, 분모가 x 플러스 사니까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사. 점근선의 교점. 자, 그 다음에 어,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피큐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 직선은 그렇다면 여기 그어 있는 빨강 아니면 초록이겠죠. 근데 얘는 기울기가 일짜리네요. 그러니까 요 빨강을 말하는 거고, 빨강이든 초록이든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야 된다 라는 사실은 정해져 있는 거니까 요 찾은 점근선의 교점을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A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P값은 마사, Q값은 이가 되겠고 얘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A값은 육이 되겠네요. 그쵸? 다 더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오백칠십칠 번 문제입니다. 유리함수의 대칭에 대한 기본 설명은 방금 위에 오백칠십육 번 문제에서 충분히 했으니까요. 바로 풀겠습니다. 자, 점근선의 교점을 찾으세요. 점근선의 교점 이 콤마 삼일 거고요. 이 직선은 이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어야만 하죠. 그쵸? 그래서 바로 그냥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K값은 오가 나올 거고요. 그게 그대로 답이네요. 네, 오백칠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역시 여기서도 점근선의 교점부터 찾으시면은 점근선의 교점 마이너스 b, a 자연스럽게 찾아줘야 돼요. 이거 안 되면 앞에 유형들 다시 보세요. 자, 이 점근선의 교점이 요거고요. 그 다음에 이 두 직선에 대해서 이 유리함수가 대칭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두 직선은 어떤 직선이어야 하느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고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입니다. 기울기 보면 요거 일이고 요거 마이너스 일인 거 보이죠? 그쵸? 따라서 얘네는 둘 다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애들일 거예요. 그래서 이걸 여기다가도 대입하고 여기다가도 대입을 할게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b 플러스 이 이런 식이 하나 나오고 a는 b 마이너스 삼 이런 식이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뭐 넘겨서 풀까요? a 플러스 b는 이고요. 요거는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둘이 더해버릴게요. 두 식을 더해버리면 어, 이에이가 이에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은 b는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둘이 곱하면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으면 위에 오백칠십육 번 문제 다시 한번 보고 오세요. 네, 오백칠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요 함수의 그래프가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고 특정한 점에 대해서 대칭을 이룬다라고 하면 그 점이 무조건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얘가 점근선의 교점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럼 얘는 표준형으로 풀어도 되지만 우리가 점근선의 교점을 빨리 찾을 수 있는 형태니까 자, 바로 찾을게요. 얘 점근선의 교점이 어디냐? 점근선의 교점은 마이너스 c, a가 됩니다. 그것이 곧 얘인 거니까 그대로 비교하시면 a가 일이고 c가 이라는 것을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주어진 함수는 y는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b 이렇게 써지는데 이 친구가 x축과 만나는 점에 x좌표가 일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몇 컴마 몇을 지난다는 얘기냐면 일 콤마 영을 지나간다는 얘기죠. 왜냐면 x축 위에 찍혀있는 점이 y좌표가 무조건 영이기 때문에 x절편이 일이면 일 콤마 영을 지나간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일 콤마 영을 대입해요. 그럼 영은 삼분의 일 플러스 b 이렇게 돼가지고 b 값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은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네, 오백팔십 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에이비씨를 찾아라 라는 문제인데요. 요건 우리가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표준형을 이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을 바로 찾아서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로 풀 건데, 먼저 표준형을 이용하는 방법은 표준형이 이거잖아요. 엑스 마이너스 피분의 k 플러스 q인데, 자, 우리가 이 그래프를 딱 보면 점근선과 점근선이 지금 여기서 만나고 있죠. 그럼 여기가 지금 이 콤마 일입니다. 그럼 이 콤마 일이라는 점이 점근선의 교점이니까 요 p값과 q값이 이, 일인 것을 한눈에 알 수 있고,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써질 거고요. 자, 점근선 말고 또 하나 알려준 정보가 요 점이죠. 영 콤마 이라는 점을 지나가고 있으니까 영 콤마 이라는 점의 좌표를 여기다가 대입해서 k를 찾으시면 되죠. 그럼 이는 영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그러면 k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표준형이 완성이 됐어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요, 요 밑에다 써놓는 게 좋겠네요. 그죠? 이렇게. 자, k 값을 찾았으니까 표준형이 완성이 됐고요. 우리는 그러면 요 녀석을 이렇게 일반형의 모양으로 계산 바꿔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얘를 일반형으로 바꿔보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가 돼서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 자, 요렇게 일반형이 완성됐고요. 그럼 a 값은 일, b 값은 마이너스 사, c 값은 마이너스 이. 그래서 답은 팔이라는 것이 보입니다. 자, 요렇게 푸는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방금 옆에 그 유형 십사, 유형 십사를 풀면서 활용했던 방법인데, 우리가 요렇게 생긴 유리함수의 식을 보면요, 여기서 점근선의 교점을 한눈에 찾을 수 있죠. 자, 여기서 바로 점근선의 교점을 찾자. 점근선의 교점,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c고요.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a 이렇게 되죠. 그쵸? 그래서 이 마이너스 c, a라는 이 점근선의 교점이 요거랑 동일하죠. 그럼 바로 나오네요. a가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 바로 나오죠. 그러면 요거를 이용해서 여기 어딨죠? 요 단계, 요, 요 단계 어, 아닙니다. 자, a가 이렇게 나오고 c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표준형이 아니라 요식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b 이렇게 b 빼고 지금 다라는 상태니까 이렇게 일반형을 쓸 수 있고, 그 일반형식에다가 역시 지나가는 점 영 콤마 이라는 점을 대입을 하시면 마지막 b 값도 찾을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표준형을 활용해서 풀면 이렇게 되고요. 점근선의 교점을 바로 이용해서 풀면 이렇게도 풀 수 있습니다.
네, 오백팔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애초에 식 자체가 표준형으로 나와 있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표준형에서의 이 그 P와 Q가 갖고 있는 의미, 자, 점근선의 교점이 지금 사, 마이너스 이인 것이 보이고, 이 사하고 마이너스 이가 이 표준형식에서의 P, Q의 값이다. 그래서 그대로 적용해주면 y는 x 마이너스 사분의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고요. 평소에 이제 여기다가 k 자리가 a로 바뀌어 있는 뭐 그런 변화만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a를 찾기 위해서 문제에서 알려준 또 하나의 정보 영, 마이너스 사를 지나간다 라는 사실을 대입하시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사분의 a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러면 사분의 a가 이가 되는 거니까요. a 값은 팔이 되겠네요. 그쵸? 그럼 아까 찾은 p값 사였고요. q값 마이너스 이니까 다 더하면 답은 십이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오백팔십 번 문제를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준 거예요. 그래서 표준형이 나오면 이런 방식으로 표준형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네, 오백팔십이 번 문제입니다. 어, 비슷비슷한 문제들인데 위에 오백팔십일 번은 표준형으로 풀었으니까 얘는 점근선의 교점 바로 활용할게요. 자, 지금 여기가 그래프에서 얻을 수 있는 점근선의 교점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인 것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식에서, 요 식에서 얻을 수 있는 점근선의 교점. 자, 점근선의 교점 찾아보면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b분의 c입니다. 그리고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그러면 b분의 일인데 요 점과 요 점이 동일해야 되거든요. 얘네랑 얘가 같다라고 하면 b분의 c가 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요거랑 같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b분의 일이 일이죠. 그죠? 요 부분이 요거랑 같아야 되니까요. 여기서 b값이 일이라고 나오고 b값이 일이면 c값은 이가 되겠죠. 그래서 b값이 일, c값이 이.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 이제 b와 c가 모두 나왔으니까 일반 형식을 다시 한번 써줘요. b가 일이니까 x, c가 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a. 자, 이렇게 써주시고 여기서 아직 우리가 사용하지 않은 조건이 하나 있죠? 요, 요 발견 못 하시면 안 돼요. 그죠? 요거 영, 영을 지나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영, 영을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은 영은 이분의 a 이렇게 되는 거니까 a 값은 그냥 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빼기 b 빼기 c는 영 빼기 일 빼기 이 해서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